오늘 우리가 묵상해야 할 말씀에는 두 종류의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한 사람은 어린아이처럼 의존성이 강한 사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은 부자여서 의지할 것이 없는 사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사람 중에 누가 구원을 얻은 자인가 성경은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옥순 권사님의 말씀을 읽어주실 때 잘 들어보시고 우리의 묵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 아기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예수께서 그 어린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시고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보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사람들이 오늘 자신의 어린아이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이 어린아이라고 하는 표현은요, 어린이라고 보다는 더 어린 갓난아이 세대들을 일컫고 있는데요. 이 말은 부모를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대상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이 뭘까요? 부모의 의존도가 높은 것입니다. 부모 아니면 할 수 없는 아이들이죠. 하나님의 나라도 이와 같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낮아져서 하나님의 구원함에 의존적으로 어린아이처럼 매달릴 수 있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어린아이 그리고 한 부자 관리를 비교하면서 부자는 자신의 부 때문에 의지할 것이 없는, 의지할 필요 없는 자인 것이죠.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어린아이들이 예수님께로 갈 때에 그 제자들을 꾸짖는 장면을 성경에서 보여줍니다. 제자들이 왜 아이들을 꾸짖었을까요? 아마도 그들의 제자들 안에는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은 이 정도 돼야지라고 하는 나름의 생각들이 존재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것이 예수님께로 그 아이들 가는데 걸림돌, 장애물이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혼내셨다라고 하는 것에 좀 집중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 이들을 혼내셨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이들은 장애물처럼 걸림돌처럼 여기고 있는 그 제자들을 꾸짖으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사람마다 그 생각 속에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데 막고 있는 장애물이 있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오늘 예수님을 혼내셨던 그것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린아이와 비교되어서 등장하는 이 부자 관리, 그도 그 안에 장애물이 있었습니다. 어떤 장애물일까요? 그가 가진 돈, 그가 가진 계명을 준수하는 어떤 규칙들, 규범들, 모범적인 생각들, 그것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얻는데 오히려 그런 것들이 장애물같이 되어 있었다. 예수께로 더 가까이 가는데 걸림돌이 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주께로 더 가까이 가는데 제자들도 부자 관리도 장애물이 존재했습니다. 그것은 외부적인 것이 아닌 그들의 내면 속에 존재하고 있었던 것들. 그렇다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고 바라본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런 우리네 삶 속에서도 충분히 예수께로 다가가는데 걸림돌 또는 장애물 같은 것들이 있지 않을까요? 이 묵상의 시간에 우리는 그것들을 한번 깊이 생각해보고 정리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자 관리는 자신의 돈이 장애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들의 생각 속에서 어린아이들이 장애물처럼 여겨졌습니다. 우리는 주께로 가는데 어떤 것들이 장애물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이 질문에 오늘 이 묵상의 시간 함께 답을 찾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 형제, 자매, 부모, 자녀, 그들이 하나님 나라의 장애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지막 때에 특별히 이러한 이야기를 주님은 많이 강조하셨죠. 우리의 장애물은 아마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그것들이 장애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묵상하지 못하고 저것 때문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며 이것 때문에 헌신하지 못하는 그 무엇들, 그 무엇들 속에서 우리는 어떤 삶의 선택을 하고 살아가는가, 이것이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왜 하나님의 나라 이것이 중요한데 내 삶에서는 그렇게 와닿지 않게 될까? 저는 이것을 좀 생각해 봤는데요. 세상이 너무 재밌고 신나고 즐거우면 예수님이 그만큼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이 너무 크고 자기가 너무 크다 보면 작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만 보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신비한 것이 무엇이냐면 큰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으시고 작은 사람에게만 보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의존적이어야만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믿고 아이 같은 마음으로 오늘 우리는 무엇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사람을 얻는 사람 부자, 또 마음이 여유 있는 인색하지 않는 그런 마음 부자, 영혼의 부자 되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하루가 밝았습니다. 이 땅에 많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내 안에 있는 주께로 가까이 가는 데 있어 장애물이 되고 걸림돌이 되는 것들은 무엇인가? 그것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 장애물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나는 어떤 자가 되어야 할 것인가? 어리석은 자가 되어야 할 것인가? 어린아이와 같이 주님만 의존적으로 매달릴 수 있는 자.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을 오늘 성경은 비교하고 있지요. 여러분, 그들이 가진 장애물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는 내가 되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그것이 무엇인지 참 중요한 가르침인데 여러분 그것들을 깨달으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한 걸음을 내딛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한 주를 살아가는 이 월요일, 하나님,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살아가야 할지 오늘도 분별하는 마음 허락해 주옵소서. 부자 관리처럼 의지할 것 없는 그런 어리석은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나의 장애물이 무엇인지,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데 어떤 걸림돌에 걸려 넘어지고 있는지 분별하게 해주셔서 오늘 하루 그리고 우리의 일주일의 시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한 주의 시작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늘 주의 말씀으로 점검하셔서 여러분의 시간이 주님으로 풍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